만들기 쉽고 배부르고 맛있다는 거예요. 지금 나한테 나올 수 있는 최고의 탱탱한 피부로 살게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라홀입니다. 피부 탄력 스무디는 제가 저번에 올렸던 두피 탈모 머릿결 영상에서도 잠깐 얘기했었어요. 제가 이거를 인스타에 포스팅을 했더니 댓글이 어마어마하게 달렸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이런 걸 좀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피부 탄력 스무디 레시피를 알려드릴 거예요. 요즘 들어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고 자꾸만 얼굴이 처지는 느낌이 드신다면 콜라겐 부족이 원인일 수도 있어요. 콜라겐은 피부 진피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단백질의 일종인데 이 콜라겐이 부족하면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서 주름이 잘 생겨요. 그리고 뼈와 뼈를 이어주는 인대 있죠? 인대의 구십 퍼센트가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이 인대가 늘어나서 얼굴 윤곽이 살짝 무너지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콜라겐이 듬뿍 들어간 피부 탄력 스무디 이너뷰티 레시피 세 가지 버전으로 준비했거든요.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아사이베리 피부 탄력 스무디예요. 블렌더에 아몬드 밀크 한 컵, 바나나 한 개, 꿀 적당히, 콜라겐 파우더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아사이베리 파우더 일 티스푼을 넣고 갈아줍니다. 토핑으로 아사이베리 파우더를 한 번 더 뿌려주면 완성이에요. 콜라겐 파우더는 효소로 가수분해된 제품이 좋아요. 피부 속 콜라겐과 동일한 구조이기도 하고 이런 형태의 콜라겐이 흡수율과 신체 이용률이 좋거든요. 여기에 히아루론산까지 잘 포함되어 있다면 그게 좋은 제품이에요. 아사이베리가 피부의 천연 항산화제로 작용해서 콜라겐을 생성하고 또 이미 만들어져 있는 콜라겐이 파괴되는 걸 예방하기도 해요. 그래서 콜라겐과 아사이베리가 만나면 피부에 더 좋아요. 바나나랑 베리 조합은 말해서 뭐 하겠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서 먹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두 번째는 시나몬 골드 피부 탄력 스무디예요. 블렌더에 오트밀크 한 컵, 바나나 한 개, 꿀 적당히, 콜라겐 파우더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시나몬 가루 이분의 일 티스푼, 강황가루 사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갈아줍니다. 토핑으로 강황가루를 톡톡 뿌리면 완성이에요. 시나몬은 계피 말고 실론 시나몬을 사용하셔야 맛이 부드러워요. 콜라겐을 파괴하는 설탕을 넣지 않고도 시나몬과 꿀로 고급스러운 단맛을 낼 수 있어요. 게다가 시나몬과 꿀, 강황가루가 만나서 피부 노화 방지 효과가 올라가요. 이 세 가지 조합은 염증 수치를 내리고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레시피예요. 효과만 좋은 게 아니고 맛도 좋아요. 달콤한 바나나에 시나몬 풍미가 잘 어우러져서 꿀떡꿀떡 넘어가요. 세 번째는 다크초코 피부 탄력 스무디예요. 아몬드 밀크 한 컵, 바나나 한 개, 꿀 적당히, 콜라겐 파우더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 여기에 코코아 파우더 일 티스푼과 카카오 닙스를 넣고 갈아줍니다. 토핑으로 카카오 닙스를 뿌려주면 완성이에요. 코코아 가루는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고퀄리티 제품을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아시죠? 코코아와 카카오 닙스의 파워 항산화력이 피부가 처지는 것을 막아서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요. 맛은 꾸덕하고 진한 초코우유예요. 저절로 행복해지는 맛. 카페인이 있으니까 밤보다는 낮에 즐겨주세요. 피부 탄력 스무디의 가장 큰 장점은 만들기 쉽고 배부르고 맛있다는 거예요. 식사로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뿐인데 피부가 탄력 있고 탱탱해지는 거예요. 너무 좋지 않아요? 이 말 아시죠? 하수는 발라서 피부 관리하고 고수는 먹어서 피부 관리한다. 오늘 알려드리는 이 피부 탄력 스무디 드시면 먹어서 피부 관리하는 고수가 되시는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재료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랑 같이 남겨놓을게요. 남겨드린 정보는 참고만 하시고 더 좋은 제품, 더 건강한 제품 있으면 그걸로 대체해서 쓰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아몬드 밀크나 오트밀 밀크는 집에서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거든요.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아몬드 밀크, 오트 밀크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조금 더 건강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아몬드 밀크랑 오트 밀크 만드는 방법 레시피도 같이 남겨놓을 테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알려드리는 이 피부 탄력 스무디는 확실히 피부 탄력에 도움이 되지만 만능은 아니에요. 당연히 효과를 잘 보시려면 식습관과 생활습관 개선이 선행되어야겠죠. 셀프케어는 무조건 필수예요. 내 몸이 건강해야 이런 좋은 걸 먹었을 때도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몸이 건강하면 내 몸이 알아서 콜라겐을 지키기도 하고요. 셀프케어도 열심히 하시고 이 상태에서 피부 탄력 스무디를 드셨을 때 지금 나한테 나올 수 있는 최고의 탱탱한 피부로 살게 되실 거예요. 앞으로도 간단하고 맛있는 이너뷰티 레시피를 종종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자신을 위해서 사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